오늘의 보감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볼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같이 한번 영어로 볼게요. 네, 고린도전서는 영어로 First Corinthians라고 읽습니다. Corinth 여기 두 번째 강세가 오죠? 그래서 Corinthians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The first Corinthians chapter 1 verse 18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십자가의 도라는 거를 이렇게 영어로는 요 the message of the cross라고 나와 있어요. 메시지는 많이 들어 보셨죠? 메시지 단어 발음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게요. 메시지는 한국말로는 삼음절이에요 메시지 이렇게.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음절이에요두 번의 소리를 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message 그 메세지, message, 메세지까지만 소리가 나고요. 지는 소리가 안 되게 약하게 나요. 메세지, 메세지, 메세지 이렇게 납니다. 메세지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이음절 소리예요. 그래서 주의하시고요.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이다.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a f o o l i s h n e s s 누구에게요? 멸망하는 자들에게요. To those who are perishing. But to us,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제가 과로를 표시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 우리를 누구를 말하는지 제가 이렇게 과로를 표시했어요. 그래서, but to us, 근데 우리가 누구예요? Who are being saved. Save면 누, 누구를 구하고 구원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지만, being saved니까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은 우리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Who are being saved. 따라 해보세요. Who are being saved. 두번더해 보세요. who are being saved, who are being saved. 그래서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무엇이죠? It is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이다. power him. 힘이죠. It is the power of God. 네, 부분 따라하게 한번 해 볼게요. The message of the cross. 시작. Those who are perishing. who are being saved. It is the power of God. 네, 이제 암송 한번 해볼게요. 십자가의 도는 입니다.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foolishness to those who are perishing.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근데 우리는 누구예요? 구원받은 우리죠. But to us who are being saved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It is the power of God. 네 이제 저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면서 오늘 보감송 시간 마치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foolishness to those who are perishing, but to us who are being saved, it is the power of God. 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